안녕. 어, 오늘은 내가 너한테 사과도 하고 하고 싶은 말도 있고, 그래서 내가 아까 알러지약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나지만 그래도 어, 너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내가 오늘 짧게 얘기하고 내일 또 올게. 어, 요즘에 좀 네 맘대로 안 되는 게 많잖아. 뭔가 원하는 방향대로 어, 이게 맞지 하는 머리로 아는 그 방향으로, 혹은 내가 이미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서 계산이 다 끝난 그것들이 안 될 때가 많잖아. 내가 행동으로 실천을 못 한다든지 뭔가 하루 패턴이 꼬여가지고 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하루의 운용이 잘 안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좀 있는데, 어, 그때 내가 속으로 솔직히 내가 행동하지 않아 놓고 어, 너를 탓하고 그런 적이 있는데 그거 내가 너무너무 미안해. 어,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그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내가 나에게 힘을 주는 방향으로 나아가 볼게. 내가 음, 같이 으쌰으쌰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아, 뭔가 조금 힘이 조금 자꾸 없어지려고 해서 미안해. 나는 너를 정말 아끼고 너를 응원하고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그래서 더 어, 원치 않는 미래를 맞이할까 봐 무서웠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그 미래를 쟁취하지 못하는 사람일까 봐 무서웠던 것 같아. 그리고 그 무서움을 내가 정작 정말 현실에서 마주할까 봐 불편해서 그걸 막 피하고 싶었던 것 같아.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고 우리는 뭐든지 잘할 수 있고 어, 내가 원하던 거를 이룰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같이 그거를 위해서 어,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함께 으쌰으쌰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자. 우린 할 수 있어. 그리고 음, 항상 나는 너를 응원하고 사랑하는데 그거를 더 많이 표현해 줄게. 정말 사랑해. 그리고 우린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잘 해보자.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 잘 부탁해. 사랑해. 내일 만나.